멜론 스프레드로 만드는 달콤한 디저트 베이글입니다. 컬리에서 구매한 비움브레드의 비건 프로틴 베이글이에요. 콩에서 추출한 소이 프로틴이 들어가 있어서 베이글의 단백질 함량이 높아요. 담백하고 고소한 맛이라 스프레드랑 잘 어울려요. 반으로 잘라서 준비했습니다. 칼디의 멜론 스프레드입니다. 바르고 구우면 바삭한 멜론빵 표면을 만들어준다고 해서 구매해봤는데요. 뚜껑을 열면 달달한 멜론 향이 은은하게 나서 맛있을 것 같아요. 잘라둔 베이글의 윗면에 도톰하게 발라줄게요. 스프레드를 바른 베이글이 봉긋해서 오븐에 넣으면 골고루 퍼지면서 구워지기 때문에 가장자리까지 바르지 않아도 된답니다. 꾹꾹 눌러주면서 발라야 떨어지지 않아요. 다 발랐으면 180도 오븐에 15분간 구워줄게요. 굽는 시간은 사용하는 오븐에 따라 조금씩 조절하면 될 것 같아요. 부드러운 질감의 요즘 그릭 요거트를 준비했습니다. 부담스럽지 않은 맛과 살짝 새콤함이 느껴지는 그릭 요거트라 오늘의 레시피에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남은 베이글에 고르게 발라줍니다. 제철을 맞아 달콤한 멜론도 준비했습니다. 지금 먹으면 딱 좋은 과일이죠? 모양틀로 찍어서 그릭 요거트를 바른 면에 올려주고요. 오븐에서 나와서 한 김 식은 베이글을 얹어주면 완성입니다. 달콤하고 바삭한 표면이 디저트로 먹기에 너무 좋고요. 그릭 요거트와 멜론의 달콤 상큼한 조합도 참 잘 어울려요. 간단하게 만드는 베이글 레시피 이렇게 완성입니다.